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더서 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에스더서 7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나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역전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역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여기 있는 친구들은 혹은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적어도 이 이야기를 잘 모를 것입니다. 2012년 런던 올림픽 남자 역도 경기에서 생긴 일입니다.
당시 우리나라 선수 중에 김민재라는 역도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선수가 이 역도 대회 경기에 참가하여서 한국 신기록을 당시에 세우며 놀라운 성적으로 올림픽에서 무려 8위를 하는 그러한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선수의 인터뷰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매우 웃긴데요. 다른 선수들이 당시에 너무나도 엄청난 무게를 쉽게 들어올리자 혼잣말로 약 먹었나 했더니 실제로 4년 뒤에 과학기술이 발전하여서 금지 약물을 투여하고 복용한 사실이 드러나서 이 무더기로 약물을 투여한 사람들의 그러한 일상들이 적발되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경기 이후 채취한 역도 선수들의 샘플에서 다시 도핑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그 대회에 참가하였던 21명 중 7명이나 금지 약물을 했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당시에 그 결과를 찾아보니까 어떤 결과가 일어났냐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리스트도 다 약물을 복용했고요. 4위, 6위, 7위까지 걸려서 모두 도핑 테스트를 한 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5등 했던 선수가 금메달, 그리고 8위 했던 김민재 선수가 4년 만에 은메달을 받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소식입니다. 혹시 이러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도 없을 것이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여러분의 나이는 현저하게 낮은 초등학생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이 과학기술의 발전으로서 인해 부정한 방법으로서 취했던 일들이 드러나고 정직하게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역전되어서 늦었지만 좋은 결과를 가지게 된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올림픽 선수, 역도 선수는 아니지만 최근에 이슈되었던 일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우리 가수 김종국 씨의 몸을 보고 해외 유명 헬스 유튜버가 아, 저 사람 몸을 보니 약물 했을 거야 라고 추측을 했는데 이것이 결국 파이어가 되어서 여러 그 도핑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정상으로 드러나서 오히려 김종국이 아, 이 사람이 가수가 아니라 헬스 유튜버구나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드러나는 이런 어이없는 일들이 발생하였습니다. 자, 성경에서도 이와 같이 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산 사람들의 놀라운 역전이 일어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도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역전을 성경 안에 기록하게 했는데요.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바로 에스더와 모든 유대인들이 구원함을 받은 부림절의 기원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교회는 이 절기를 절기로 지키진 않으나 이스라엘 민족들은 지금도 이것을 절기로 지켜 매우 축제를 벌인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에스더에서의 말씀을 전부 다 살펴보지 않고 오늘 본문 딱 한 가지만으로 모든 이야기를 함께 나눌 텐데요. 우리가 에스더서를 봤을 때에 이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성경을 이야기하냐, 그런 말씀을 질문을 던질 텐데요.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이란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그 모든 역사와 에스더에서 기록된 모든 말씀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서 된 것이 아니고서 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가 없구나라는 것을 들기 위해서 이 성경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기 앞서서 여러 가지 배경된 지식들이 필요한데요. 여기서 에스더서에 나오는 여러 가지 왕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성경은 이 왕을 아하수에로라는 왕의 이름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실제 역사에서는 이 왕을 어떻게 부르냐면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으로 부릅니다. 영화 300에 나오는 어떠한 그 페르시아의 침공 이야기에 그 다룬 그 영화에서 보면은 스파르타가 페르시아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이 300명의 용사로 막았다는 것이 영화 300의 그런 이야기인데, 실제로 있었던 역사에서 이 왕은 굉장하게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진 당대의 최강대국의 왕으로서 성경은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왕에 대한 스토리가 대부분이 아니라 사실 에스더와 하만에 대한 이야기, 모르드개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상 에스더의 전반적인 내용으로 흘러가는데요. 근데 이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가려면 가장 먼저 선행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이냐면 출애굽기 17장의 말씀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출애굽기 17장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과 처음으로 전투하는 민족이 나옵니다. 그 민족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바로 아말렉이라는 민족입니다. 그 아말렉이라는 민족과의 그 전투가 일어나는데 이 민족은 이스라엘과 원수와도 같은 사이였습니다. 근데 전쟁을 한 번 했다고 해서 원수와도 같은 사이가 될 수 없는데 이 신명기 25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말렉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냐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민족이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이 말을 정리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존재와 그 모든 것을 부정하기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절대적인 유일한 신으로 믿고 있는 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존재는 곧 무엇이냐면 원수와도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대대로 이스라엘에게 이루어져 왔고 그 가운데 시간이 흘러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는 상황 속에서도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 민족 간의 전투는 계속적으로 이어져 왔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진멸하지 못한 것이 끝까지 다가와서 결국에는 이 다른 나라로 인하여서 멸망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사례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만을 소개할 때에 이 에스더서에 보면은 아말렉 후손인 아각 사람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스라엘의 후손으로서 계속적인 대립관계에 있었는데 이 페르시아라는 대국의 신하로서 있던 이 두 사람은 사실상 라이벌 관계였습니다. 모르드개와 하만이 서로 라이벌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서로의 민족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라이벌 관계였다가 어느 순간 하만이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가장 높은 신하 중에 최고의 위치에 올라온 다음에 이것을 알게 됩니다. 어떠한 계기로 알게 되는데 그것은 에스더서의 말씀을 잘 읽어보면 나타나 있습니다. 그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하만이 표정이 싹 바뀌면서 어떻게 했냐면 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유대인 전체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 하만인도 이 아각, 그 아말렉 후손이라는 것을 알기에 어떠한 존재로서 유대인이 우리 조상과 싸웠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 대립관계에 있어서 사람 한 명만 끝나면은 사실 끝나는 건데 이것을 떠넘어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으로서 확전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의 출신을 알자마자 하만은 여러 가지 계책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가운데에 결국은 정말 이거를 할 수 없을 만큼의 뒤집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오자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찾아갑니다. 그 당시에 에스더는 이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였는데 그 왕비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구원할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에 이 왕후인 에스더가 내가 어떻게 하면, 왕비인 에스더가 어떻게 하면 이 민족을 구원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 모든 것을 나타내지는 않고 기록하지는 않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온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한 방법을 가장 먼저 구했을 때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모르드개와 여러 명의 사람들과 철두철미하게 계책을 준비했을지도 모릅니다.
먼저는 이 사랑하는 왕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두 번의 잔치를 준비하는데 첫 번째 잔치를 진행할 때에 에스더는 철저하게 계산하여서 왕과 하만을 잔치 자리에 초대합니다. 근데 사실 잔치에 하만은 오지 않고 왕만 초대해도 되는 것인데 하만을 같이 초대합니다. 왕은 이것에 따라서 의문을 품었지만 무슨 의도가 있겠지 하고 에스더의 마음을 잘 알아서 기다려줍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잔치에서 술을 마시면서 왕후 에스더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내 사랑하는 왕후야, 네 요구가 무엇인지 어떤 것이든지 내가 허락하겠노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무엇이라 이야기하냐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달라고 해도 내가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떠한 요구를 들어주든지 내가 네 요구를 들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얘기를 제가 들었다면, 제가 왕후인 에스더의 역할이었다면 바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하만을 죽여주십시오 라고 했을 텐데 왕이 그 자리에서 그것을 거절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이 모든 준비한 계책들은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철저하게 준비된 대로 하나님의 개입이 인도하시는 대로 계획을 하여서 첫 번째 잔치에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후가 나에게 은혜를 입힌 것에 대한 감사에 따름으로써 이야기를 하는데 두 번째 잔치에서 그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라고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한테 이야기를 했고 그것이 오늘의 본문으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 과정 가운데에 다시 한 번 더 왕의 마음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잔치에서 술을 마실 때에 에스더에게 왕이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우리 본문의 2절을 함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둘째 잔칫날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아멘. 이 말은 왕후 에스더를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저는 이 말을 보면서 당대의 최고 강대국의 왕으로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소유한 사람이 왕후 한 사람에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요구하면 주겠다라는 이야기를 봤을 때에 이 왕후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세상에 얼마나 이쁘길래 과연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 정도의 사랑에 푹 빠졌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사실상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만약에 첫 번째 잔치나 두 번째 잔치에서 그 소청이 무엇이냐 이야기했을 때에 왕의 마음은 순식간에 변할 수 있습니다. 그야 먼저 하만이 나와 민족을 죽이려 한다고 이야기했을 때에 먼저 말하거나 아니면 자신만을 살려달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었습니다. 하만의 마음이 변하여서 이 모든 것이 취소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고 이 하만 한 명으로 죽음으로 말미암아 왕이 내린 조서가 취소되지도 않습니다. 왕의 명령을 뒤집는다라는 것은 매우 쉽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왕의 명령은 준엄하기 때문에 왕이 내린 명령 자체가 쉽게 바뀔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손바닥 뒤집기 하듯이 매우 간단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의 에스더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개입과 인도하심이 있기에 3절부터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민족을 내게 주시고 내 생명을 나에게 달라고 고백합니다. 하만이 나와 내 민족을 죽이려 한다는 말을 하였고 왕은 사랑하는 왕후를 죽이려고 한 하만에게 분노가 향하기 시작합니다. 왕이 하만을 어떻게 할지 상의하기 위해서 그 다음 후원으로 들어간 사이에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오해를 또 불러일으킵니다. 그 하만은 왕후 에스더에게 살려달라고 하기 위해서 그 왕후가 앉았던 걸상 위에 엎드렸던 모습이 마치 왕의 모습은, 왕이 본 눈은 무엇이냐면 이 왕후인 에스더를 강간하기 위한 모습으로 비춰져 왕은 그 자리에서 분노가 더 폭발합니다. 결국 모르드개를 달고자 했던 나무 위에 자신이 달려 죽게 된다라는 결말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모든 짜여진 각본의 시나리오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대했을 때에 만약에 왕의 마음이 바뀌었다면, 그리고 하만의 마음이 바뀌었다면, 그리고 왕후 에스더의 마음이 변하였다면 이 모든 것은 시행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 하나님의 철저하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모습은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역전으로 해피엔딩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세상을 호령하던 2인자의 모습이 일순간에 무너지는 것은 매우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 터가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하만이 쌓아온 그 터는 하나님의 방법 위에 올라온 바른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의 생명만을 보존하고자 했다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이 그 둘을 버리시고 다른 사람으로 구원함을 이루셨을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역전을 말씀하십니다. 앞서 말한 김민재 선수의 그 모습처럼 정직하며 정정당당한 방법으로 산 사람은 반드시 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원리가 아닌 바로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런 역전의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개입으로서 된 것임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 방법대로 사는 것이 옳음을 이 땅 가운데 증명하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에 늘 교훈처럼 생각하고 현실로 살아나기 매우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바라봤을 때에 과연 여러분들이 구하는 그 모든 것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세상에서 말하는 부를 쌓는 것이 성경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것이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많은 영향들을 끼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순수하고 정정당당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하루하루를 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결정적인 순간에 발휘하는 그러한 모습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만의 몰락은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심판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개입으로서 바꾸시는 그러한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역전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믿어서 교회를 다녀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는 천국의 그 역전의 의미를 알아서 우리는 그 생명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모든 심판 가운데에 종말의 날에 우리를 건져내실 그 일을 바라보면서 승리를 기대하며 나아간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그와 동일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이미 역전을 받은 사람으로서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을 때 우리는 그것이 심판이 아닌 구원의 길로 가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믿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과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역전, 그 역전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